삼성화재에 이어 삼성생명에서도 삼성카드 판매 강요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삼성생명이 전속 보험설계사 조합원 373명을 대상으로 벌인 설문조사에서 삼성카드 판매를 강요당하고 있다고 답한 비중이 전체 설문 참여자의 93.6%로 집계됐습니다. 앞서 삼성화재 조합원 953명을 대상으로 벌였던 조사에서도 같은 답변에 96.6%가 동의했습니다. 양대 노조는 삼성카드 판매 실적을 영업관리자 평가 항목에 포함시키고 우수 영업팀 시상과 프로모션 기본 조건으로 내거는 등의 행태가 설계사들을 압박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영업관리자에 대해서 평가를 넣어버리니까 결국은 설계사들한테 영업관리자들이 강요하고 압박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과거 2014년 삼성금융계열사 3곳이 선제적으로 도입했던 복합점포식 영업이 사건의 발단으로 지목된 가운데 국회에서도 보험업법 저촉 여부 등 현안을 살필 예정입니다. 한편 일각에선 이번 노조 설문이 마치 6만 명 이상의 양사 전체 설계사 입장을 대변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설계사 전체를 대변할 수는 없지 않을까요? 이거에 대한 불만을 갖고 있다라고 표현하기에는 너무 많은 어폐가 있지 않을까 해서.
뉴스토마토 신수정입니다.